일로와. 밥 먹으러 가자. 일로와. 율무야, 유자야. 율무 어디 갔다 왔어? 아이고, 배고파. 아이고, 그만 굴르고. <laughs> 율무 어디 갔다 왔어, 아침에? 어서 먹어. 미미 어디 갔다 와? 어, 미미. 미미. 올라가 있어. 어, 올라가 있어, 미미. 아이고, 행운이도 왔어. 어, 코코야, 일로 와. 아이고, 눈이 아직. 에이. 나나야. 야옹. 야옹. 아이고, 발 시려운데 어디가? <laughs> 응. 새가 놀려요?
아이고, 해웅이가 엄청 먹네. 다 먹었어? 미미는 왜 안 먹어? 코코야. <laughs> 발 시려워. 율무야, 유자, 일로와, 율무. 어. 유자야. 아이고, 잘 잤어? 밥 먹자. 아이고, 손으로 안 잡아도 돼, 유자야. 손으로 잡아야 돼. 유자 뭐하고 있어? 유자.